안녕하세요. 2018년 마지막 목요일, 좋은 아침 함께하는 3분 공감 목요일 아침입니다. 추운 아침이지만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좋은 컨디션으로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그래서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메마른 이 사회에 작지만 하나의 빛이 되어주는 삶도 좋지 않을까요? 한 해를 보내면서 추위에 더 춥게 살아가고 있는 나보다 어려운 누군가를 돌보아주고 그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따뜻함. 누군가에게 필요한 하나의 빛이 되어주는 의미 있는 삶 또한 성공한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2018년 마지막 목요일, 지난 소중했던 순간들 회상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 조금은 여유 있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인생은 되돌아오는 길이 없습니다. 입니다. 한번 출발하면 다시는 돌아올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순간마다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한 번밖에 없는 나의 생, 지금부터라도 좀 더 소중히 살아야겠습니다.
우리에게 많은 바램과 그토록 많은 아쉬움을 남겨놓고 소리 없이 또 하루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까닭없이 뭔가 잃어버린 것만 같은 마음, 뭔가 꼭 빠져나간 것만 같은 텅 빈 가슴. 아마도 인생이 그런 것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더 소중히 우리의 삶을 껴안아야겠습니다. 한번 지나가면 영원히 다시 오지 않을 우리의 인생이기에 말입니다. 삶의 숨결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인생은 짧습니다. 날은 하루하루 잘도 갑니다. 다행히 우리에겐 아직 많은 날들이 남아 있습니다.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메마른 이 사이에 작지만 하나의 빛이 되어주는 삶도 좋지 않을까요? 글 구성 윤정근, 나레이션 이온겸이었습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뿐입니다.